현장 예배 드려도 <clears throat> 고개 숙이고 주무신 분들이 더러 계셨는데 가정에서 드리니까 더 자유로우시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무시지 말고 잘 보시면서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저 생애에도 그렇습니다. 참 이런 시대는 못 봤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온다더니 정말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시대가 와가지고 이렇게 마음대로 대면 예배를 못 드리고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된 것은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날을 하나님께서 다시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부에서 현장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법적 근거는 재난금지법 49조입니다. 복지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집회를 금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근거입니다. 우리 헌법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죠. 헌법이 우선이겠죠. 더 큰 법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 감염병에 대해서 예방하는데 기독교인이라고 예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더 솔선수범해가지고 예방에 더 철저해야 되고 정부 시책 따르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 생각한 것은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은 공부해도 되고 우리 예배는 비대면으로 드리라. 저는 가치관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예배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물론 찬반이 있겠지만은 예배가 살아나면은 그 나라가 사는 것은 역사고 성경 아닙니까? 우리 관계당국이 학교 교육도 중요하지만은 예배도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참 우리나라나 또 정부가 복이 있을 것인데 그런 아쉬운 마음도 갖게 됩니다. 대통령께서 병은 종교인을 가리지 않는다고, 그 말씀이 맞는 말이죠. 우리가 예수 믿어도 병들고 죽습니다. 사실은 아담 이후로 범죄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병에 자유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결국은 죽는 거예요. 그게 성경 아닙니까? 그러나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은 말씀 지키고 의롭게 살고 믿음으로 살면 애굽이 내린 모든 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말씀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병도 내리실 수 있고 안 내리실 수도 있고 치료하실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알렉산더 노이드라고 하는 심리학 박사는 부인이 우울증으로 12년을 고생했대요. 백약이 무효였어요.
그런데 로이드 박사가 LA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부인한테서 전화 와가지고 여보, 나 죽고 싶어, 너무 아파, 고통스러워, 이런 전화를 받고 비행기에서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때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기록해가지고 그 다음에 자기 부인에게 그대로 했더니 부인이 나섰다는 겁니다. 그 후에 세미나를 열어가지고 그 내용을 공개를 했는데 그 세미나 온 모든 많은 사람들이 병에서 나섰다는 거예요. 벤 존슨이라고 하는 외과 의사도 루게릭 병이 왔는데 이 루게릭 병은 3년 안에 죽는 병이랍니다. 거기에 참석했다가 회복되어 가지고 책까지 내놨다고 제가 들었어요. 말라기 4장 2절에 보면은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가지고 너희를 치료하리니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광선은 우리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을 바로 믿으면 하나님은 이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리니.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역대하 7장 13절 14절에 전염병이 왔을 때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고쳐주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을 때, 자유롭게 기도드릴 수 있을 때 예배드리지 않고 기도드리지 않다가 이런 무서운 시대가 온 겁니다. 마음대로 예배도 못 드릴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우리가 이 문제를 회개해서 다시 예배가 살아나고 기도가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미국의 대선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통령이 당선되면, 후보가 당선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져요. 왜 그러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방위비 증액을 그렇게 무리하게 한 것 같고, 그리고 북한 핵 문제를 자기들 유익한 대로만 우리 대한민국은 안중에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신앙 문제를 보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것은 또 좋아요. 왜 그래요? 그분은 지금 미국에 이런 코로나 상황이 왔는데 교회 문 열어라 그래요. 기도해야지, 하나님 도움받아야지. 얼마나 신앙이 좋은 대통령입니까? 교회 문 닫으라 그러는데 트럼프 대통령 교회 문 열어라 그런다니까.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 도움받아야 된다 그래.
그리고 미국에서는 지금 동성연애 문제가 쏙 들어가 버렸어요. 트럼프 대통령 인정 안 해요. 동성연애는 비성경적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지금 동성연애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많습니다. 법으로 만들려고 하는 세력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학교에서 청교도들 같이 우리도 기도해라 그래요. 60년도에 각 학교에는 공부하기 전에 기도했어요. 그런데 케네디 대통령, 민주당 대통령 아니에요? 후보 아니에요? 기도를 없애버렸죠. 그 후로 기도가 없어졌어요. 지금 트럼프는 학교 다시 기도해라. 청교도 그게 정신이라. 신앙면에서 얼마나 훌륭합니까? 저는 우리나라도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를 믿는 그런 축복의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느 시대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믿으면 복된 나라 되는데 우리나라가 바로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족식이네요. 세족식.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발 씻었다는 말씀 아닙니까? 유대인들은 저녁을 먹으면 발을 씻은 풍습이 있었어요. 그럼 발을 누가 씻느냐? 종들이 씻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어요. 종의 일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은 너희들도 나같이 하래라. 나가 본을 보였다 그래요. 우리가 여기서 첫째 받아야 될 교훈 하나는 종같이 살아라 그 말이에요. 요즘 교회 우리 교인들은 왕같이 사는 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왕은 행정, 입법, 사법 3권을 다 가진 사람이 왕입니다. 지금은 민주국가에서 대통령이라 그랬지만 옛날은 왕. 왕의 말 한마디가 그 나라 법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왕같이 내 마음대로 하는 분들이 들어있어요. 다윗은 실제로 유대나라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시편 145편 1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가서 나의 왕이여, 나의 왕이신 여호와여 그러잖아요. 다윗의 왕은 하나님이에요. 자기는 종이에요. 이 사실을 알고 살았을 때 다윗은 축복의 사람이 됐습니다. 중세교회가 왜 타락했느냐? 중세교회는 사람들이 다 왕이에요. 하나님이 서야 될 자리 다 사람들이 서서 영광을 받았어요. 그래서 교회가 타락했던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어느 시대나 어느 누구도 왕같이 신앙생활하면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고린도전서 7장 22절에 보면 종으로 불렀다 그랬어요. 우리는 종입니다. 종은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자유가 없어요. 근데 예수 믿으면서 자유롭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종이 아니죠. 항상 우리 주인은, 나의 왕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내 마음대로 예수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종으로 교회 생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14절에 발을 씻기신 후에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내부적으로 우열에 대해서 다툼이 심했어요. 서로 머리가 되려고 했어요. 누구든지 자진해서 다른 제자를 섬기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것을 아신 주님께서 먼저 발을 씻겨주시고 낮아져서 섬겨야 된다, 이 교훈을 보여주신 겁니다. 흔히들 교회 생활하다가 교회는 사랑이 없어 그리고 떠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거기서 알아야 될 것은 모세는 누가 먼저 나를 사랑해 주기 전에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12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면 네가 먼저 대접하라. 그게 하나님의 교훈이에요. 우리가 항상 교회 생활할 때 섬기는 건 누가 해야 되느냐? 섬김 받으려고 하면 안 돼. 내가 먼저 섬겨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건 누가 해야 되느냐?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대접하는 건 누가 해야 되느냐? 내가 먼저 대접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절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 할 때에 베드로가 저 발은 절대 씻을 수가 없습니다. 거절하네요. 아, 자기가 예수님의 발을 씻어야지 어떻게 선생님이 저 발을 씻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거절한 거예요. 맞은 것도 같지만은 틀린 거예요. 베드로는 이렇게 자기 기준이 있어가지고 자기 기준에 어긋나면은 주님의 말씀도 안 들어요. 이런 사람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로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가 없어요. 베드로같이 예수 믿는 교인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 기준 가지고 신앙생활합니다. 교회 나온 것도 자기 기준이요. 헌금도 자기 기준으로 해요. 주의 일하는 것도 자기 기준이요. 그럼 어떻게 믿음에 성공하겠습니까? 복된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아만 장군이 나병을 고치려고 엘리사를 찾아오면서도 자기 기준이 있잖아요. 자기 생각이 있어요. 엘리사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 기준대로 안 할 때 반응이 어때요? 막 불평합니다. 원망하고 떠날라 그럽니다. 그럴 때 나아만의 종들이 우리 한번 말 한번 들어보시죠. 그래서 말을 듣고 자기 기준을 버리고 엘리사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그때 은혜를 받았어요. 응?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에는 내 기준이 있으면 안 돼. 내 기준이 있으면 절대 신앙에 성공할 수 없어요. 축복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이 내 기준이 돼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같이 종의 지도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의 지도를 받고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예수 믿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절 하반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말씀하셨네요. 9절에 베드로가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여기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주님과의 관계를 아주 귀하게 생각했어요. 너 씻지 않으면 나하고 관계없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면 다 씻어달라는 거예요. 주님과 관계가 최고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베드로는 안 거예요. 이게 복된 믿음이죠. 주님과 관계된 것은 무엇이든지 귀합니다. 예배가 주님과 관계되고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합니다. 이번에 대통령과 교단 지도자들 초청해 가지고 서로 면담한 거 보셨죠? 거기에 김태영 목사님께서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과 같다. 생명과도 바꿀 수 없다. 맞는 말이에요. 그 말을 두고 비난한 사람들도 있지만은 목사가 해야 될 말 아닙니까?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거예요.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니까요. 생명의 생명, 영생 아닙니까? 그래 우리 기독교는 생명을 내놓고 믿는 겁니다. 예배 생활도 생명을 내놓고 예배 드리는 것이고, 예수 믿는 것도 생명을 내놓고 예수 믿는 것이고, 다니엘같이 기도하는 것도 생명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 장점이 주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귀하게 생각했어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나 없이 되는 것이 없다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그랬죠. 붙어있지 아니하면은 안 된다 그랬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개인이나 민족이나 나라가 사는 길은 우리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영국의 전성기가 있었어요. 영국의 전성기가 언제냐? 빅토리아 여왕이 하나님 말씀 듣고 영국을 통치할 때, 하나님 말씀 들고 영국을 통치할 때, 그리고 모든 부를 복음을 위해서 쓸 때, 그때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된 겁니다. 개인이나 민족이나 우리 자녀들의 위기는 언제냐? 예수 떠나는 때입니다. 경제가 나빠질 때가 아닙니다. 도스토예프스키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등지는 것은 모든 것과 등지는 것이다 그랬어요. 맞는 말이에요. 망명 작가라 그랬죠. 솔제니친이라고 하는 사람은 소련이 붕괴된 것은 하나님을 버려서 붕괴되었다 그래요. 맞는 말이에요. 1917년도에 소련이 교회 문 닫게 했어요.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니까. 그래서 교회를 공산당 사무소로 노동자 숙소로 만들어서 교회 문 닫고 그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소련이 무너져서 다시 교회 문 열었던 겁니다. 개인이나 민족이나 우리 자녀들이 예수께 붙어 있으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붙어 있지 아니하면 오늘 아무리 화려하고 찬란해도 소망이 없는 겁니다. 인생 성공하려면 우리 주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되고 주님 가까이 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73편 27절 28절 말씀이 주를 멀리 한 자는 망하고 가까이 한 자는 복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범죄하고 시편 51편 회개시지요. 11절에 나에게서 성령을 거두지 마십시오. 나에게서 하나님 떠나지 마십시오. 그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안 떠났어요, 다윗. 사무엘하 5장 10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야곱이도 머슴 살았어요. 대단한 사람 아니야. 그러나 창세기 28장 15절 말씀대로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셔서 머슴 살았던 야곱이가 축복의 사람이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이 하나님 떠나면 소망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붙어 있어야 소망인데 우리 미문교회 성도들이 죽는 날까지 예수께 꼭 붙어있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보시면 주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말씀하셨어요. 이미 목욕했다. 베드로 목욕했어요. 우리도 목욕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어가지고 로마서 8장 1절 말씀대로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우리 모든 죄 다 사함받고 구원받았어요. 이것을 목욕했다 그러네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죄 다 사함받고 구원받았지만은 죄를 또 짓잖아요. 그래서 그때 다시 발 씻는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도 어때요? 예수 잘 믿어야 되지 않아요? 예수 잘 못 믿어. 늘 회개하고 예수 잘 믿어야 되죠. 하나님 잘 섬겨야 되잖아요. 하나님 잘 못 섬겨. 회개하고 하나님 잘 섬겨야 되잖아요. 회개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9절에 보면 베드로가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못 씻게 하다가 이제는 다 씻어달라고 그럽니다. 지금 예수님이 대야에 물 조금 가지고 오셔가지고 제자들 발 씻어주려고 그래요. 그래 자기 몸까지 다 씻어달라고 그래요. 무리한 요구 아닙니까? 오늘 교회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목욕했다니까요. 구원받았어요. 구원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그런데 구원에 대해서는 시큰둥하게 생각해요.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늘 달라고만 하는 베드로 같은 교인들이 있다니까요. 잘못된 거예요. 이미 우리는 큰 복을 받아 목욕했다니까요. 구원받았다니까요. 구원보다 더 큰 복이 어디에 있어요? 이 구원은 별로로 생각하고 맨 세상 것만 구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 주님 앞에 사랑받을 사람이 못 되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가지고 예수 안에서 모든 죄 다 사함받고 구원받았어요. 천국 백성이 됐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구원의 감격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 인생 끝날 때까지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